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절대 거짓말을 못해요. 그러나 사람은 계속 거짓말을 합니다. 저도 회개를 합니다. 왜 사람인지라 인약, 연약한지라. 할렐루야. 그래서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예수 사랑을 받은 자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예수의 소문을 내야 됩니다. 할렐루야. 비전교회 와 보라. 할렐루야. 어? 여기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닫고 순종하면 치유와 기적과 회복과 응답과 축복의 역사가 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예수의 소문을 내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친구분들한테 전도 많이 하시고 다음 주에는 많이 좀 모시고 오세요. 할렐루야. 예? 하나님이 얼마나 가슴 아프고 하나님이 얼마나 어, 속상하시겠어요. 어? 교회 안에 이렇게 텅 비었으면 되겠어요? 어? 그래서 어, 자리를 이렇게 좀 전도해가지고 채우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바로 오직 기도하고 능력받아서 예수 사랑으로, 할렐루야, 예수의 심정으로 한 영혼이라도 지옥 가면 안 된다. 눈물로서 금식하고 애통하고 부르짖어 기도하고, 그래야 승리가 찾아오고 그래야 영혼들이 꾸역꾸역 어, 교회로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거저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어? 땅은 절대 거짓말을 못합니다. 어, 무엇을 심느냐에 따라서, 그래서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고, 돈 심은 데 돈 나고. 할렐루야. 어? 여러분 기도하면은 또 건강하고, 기도하면 몸도 안 아프고, 할렐루야. 기도하면 정신도 어? 상쾌하고 시원하고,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은 또 시기 질투하는 하나님이라는 걸 명심하세요. 어? 많은 사람들이 어? 정말 어, 장례식을 치르는데요. 네, 보면은 그러더라고요. 음? 기독교 장이라고 하면서 어떤 사람은 어? 또 이제 믿지 않는 이방인들이 오잖아요. 어? 불신자들이 또 뭐 절에 다니는 사람들이 어? 뭐, 뭐 향을 피워야 된다. 뭐, 뭐 과일을 갖다가 올려야 된다. 그러면서 뭐 절해야 된다. 뭐 국화를 올려야 된다. 여러분 그럴 필요 하나도 없어요. 왜냐? 영혼과 육체가 분리되면 죽음, 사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육체는 흙으로 돌아가고 그 순간 내 영이 빠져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돌아다녀요. 그리고 삼일장이라고 하지요. 그 예수님도 사흘 만에 부활했어요.
그래서 삼일장을 왜 하느냐? 영이 돌아다니면서 삼 일 있다가 올라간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이 영적인 비밀을 알아야 돼요. 그런데 매장을 할 것이냐 화장을 할 것이냐 그런 문제가 있어요. 매장을 하든 화장을 하든 상관없습니다. 왜? 육체는 이미 다 뭘로 돌아갔다? 흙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할렐루야. 또 어떤 사람은 또 화장을 해가지고 그 참 돈 좀 받아 먹으려고 어? 바다에다가 뿌린다고 배를 타고 바다 한가운데까지 가요. 그러면 거기에 쇳덩어리 이렇게 이렇게 어, 철탑으로 된 거 있죠? 그게 부표라고 합니다. 부표. 거기다가 번호를 딱 정해가지고 배 타고 들어가가지고 어, 바다 한가운데서 부표를 딱 찾아가지고 번호를 찾아가지고 거기다가 소주 뿌려주고 과일 던져주고 그런다는 겁니다. 근데 그것도 돈 받아가면서 한다는 거예요. 얼마나 참 세상이 예수를 몰라도 너무 몰라. 우리는 예수를 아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가 얼마나 좋은지, 우리는 예수를 알았기 때문에 그렇게 뭐 바다에다 뭐 뿌린다, 거기다가 뭐 돈 주고 또 찾아가서 우상 숭배한다 그런 게 없잖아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제사는 하나님께 하는 것이 아니고 귀신에게 한다고 그랬어요. 너희가 주보다, 주보다 강한 자냐 약한 자냐 그럽니다. 우리는 주보다 강한 자가 될 수가 없고 약한 자입니다. 왜? 피조물이기 때문에. 그러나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인이 되었고 회개하고 말씀으로 순종하고 순종하려고 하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겁니다. 그래서 천국 호적등본 하늘나라 생명책에 이름을 기록하고 너는 내 것이다, 너는 내 자녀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러라. 그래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렀다 이겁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아버지세요. 응? 왜 엉뚱한 데서 아버지를 찾으려고 합니까? 응? 우상 숭배하는 데서 어? 점, 무당, 푸닥거리, 어? 어떤 이방신, 어? 종교 찾아가고 안 된다. 하나님은 창조주입니다. 하나님은 절대 주권자입니다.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십니다. 하나님은 생사화복을 주관하십니다. 하나님은 길과 진리와 생명과 영생과 부활 사후 내세 우리의 소망이요 믿음이라는 겁니다. 아버지세요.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마귀를 대적하라. 마귀를 대적해야 돼요. 마귀를 대적하고 늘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합니까? 어? 남의 떡이 커 보입니까? 아니라 이거예요. 내 떡이 더 커요. 어? 내 떡을 어, 있는데도 왜 남의 떡을 왜 자꾸 부러워합니까? 어? 우리는 있는 거 자기 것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얼마나 감사해요. 응?
달리기를 해도 여러분 사십구 점 일구 킬로미터 마라톤 있잖아요. 쉬지 말고 달려야 됩니다. 중간에 가다가 물 마시고 조금 이렇게 좀 쉬어가면서 가다가는요 꼴찌 됩니다. 어, 우리의 신앙생활의 목표는 예수입니다. 할렐루야. 예수 따라가야 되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야 되고 성령의 충만을 받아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로워져야 되고 할렐루야. 그래야 하나님께서 복을 주든가 말든가 하지요. 어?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들어봐요. 하나님 무엇이든지 안 주겠어요. 어? 얼마나 감사해요. 감사하지요? 얼마나 감사하냐 이거예요. 응? 거지 소경 바디매오가 있어요. 응? 크, 목표가 무엇입니까? 다윗의 자손 예수야 그러잖아요. 어? 그래서 그러면서 내 눈 좀 떠게 해달라는 거예요. 보게 해달라는 거예요. 어? 그러면서 막 외치는 겁니다. 어? 우리는 하나님께 막 외쳐야 돼요. 막 소리 질러야 돼요. 어? 어떤 사람은 그래요. 어, 부르짖어 기도하라 하니까 아니, 하나님이 귀 먹었냐고, 어, 하나님이 귀 잡수셨냐고. 어? 여러분 부르짖어 기도하세요. 그래야 막 속에서 막 간절함이 생기고 또 마음의 소원이 커지고 그러면서 응답도 커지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도 커진다 이거예요. 할렐루야. 우리는 목표 달성이 있습니다. 목적을 향하여 자존심을 버려야 됩니다. 어? 자존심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고 있어요. 어? 아, 소송을 해야 된다. 법대로 해야 된다. 그러면서 시간 낭비, 돈 낭비, 에너지 낭비 해가면서 어? 얼마나 사람들이 복잡하게 힘들게 어렵게 살아가요. 참 그걸 볼 때 참 너무나 안타까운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지는 게 이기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따라해 보세요. 지는 게 이기는 거다. 지는 게 이기는 거다. 그래요? 아멘? 그래요. 뭐 법대로 한다고. 어? 법을 쫓아가면서 그냥 서류는 이렇게 많아가지고, 응? 머리는 아프고 우울증에다가 스트레스에다가 사람을 미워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다가 죄 실컷 짓다가 하나님께 두들겨 맞아가지고 어? 병들고 그거 뭐 하는 겁니까? 그래서 항상 우리는 하나님께 범사에 감사해서 예수 때문에 살아간다. 할렐루야. 자, 따라해보세요. 예수 때문에 살아간다. 예수 때문에 살아간다. 예수 때문에 살아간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때문에 살아간다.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아버지 제목을 통하여서 깨닫게 하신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남은 시간도 기도하고 또 겸손하고 온유하고 낮아지고 섬기고 사랑으로 실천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다가 하나님 말씀을 이루다가 하나님의 기쁨과 자랑거리가 되다가 아버지여 주신 직분 사명 잘 감당하다가 아버지여 전도하고 선교하고 많은 양무리들을 치고 아버지여 많은 양무리들이 주 앞으로 돌아오는 역사가 열매와 결실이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찬양합니다. 예수님은 눈물을 흘리며 어서 돌아오라, 나간 자식 돌아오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그 얼마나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네. 대속물로 주셨다네. 하늘 보좌 버리시고 아버지의 뜻을 따라 자기 백성 구하시려 모진 고난 당하셨네. 잃은 양을 찾으시는 주님의 뜻을 따라 우리 모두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세. 온 세상 땅끝까지 이르러 주의 뜻을 이루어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의 잔을 놓고 눈물로써 구하시는 예수님의 아픈 마음 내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을 따라 십자가를 등에 지고 피눈물을 흘리셨네. 엘리 엘리 부르시는 주님의 그 절규 우리 모두 정성을 다하여 예수님의 눈물을 전하세. 할렐루야. 땅끝까지 이르러 주의 복음 전하세. 할렐루야.
아멘.
예, 하나님의 말씀 은혜 받으셨습니까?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아니요 없고 오직 예밖에 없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따라가고 믿음으로 순종해야 됩니다. 믿음으로 새로워지고 믿음으로 변화받고, 할렐루야. 믿음으로 응답받고 믿음으로 축복받고 믿음으로 기억된 바 되고 믿음으로 관심 속에 들어가고, 할렐루야.
아멘.
우리 찬양 다시 한번 합니다. 만복의 근원 하나님.
아,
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찬송 하나 더 합니다.
목사님 안 오셔? 목사님 안 오셔? 지금도 오시면 저 뒤로.
주의 진리의 십자가 군기 힘차게 박수하시면서 주의 진리의 십자가 군기 하늘 높이 쳐들고 주의 군사 되어 용맹스럽게 찬송하여 나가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이 비록 강할지라도 주의 군대 붙잡고 주의 진리 위해 용기 다하여 분발하여 싸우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산가들과 바다 가는 곳마다 주의 군대 날리며 반갑고 기쁜 승리의 소식 온 세상에 전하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은 이미 원수들은 이 예수의 손에 하나 없이 패하고 주의 군기만이 영광스럽게 온 누리에 빛나네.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마귀들과 싸울지라. 우리는 세상의 모든 유혹과 죄악과 마귀와 싸우는 겁니다. 할렐루야. 마귀들과 싸울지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으면 죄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저희 악한 영과 심판날과 멸망의 날 내가 선뜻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으 형제여 도와주는 우리들은 흉한 적은 아닌가. 무섭고도 어려운 죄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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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보승리하리라. 마귀들과 마귀들과 싸우지 죄악 벗은 형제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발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 웃어서 기다리시네. 너 어서 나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무섭게 하리라. 할렐루야. 승리하셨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합니다. 승리하셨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셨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심으로 승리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주기도문으로 축도로서 예수 비전 포럼 금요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부활하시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랍고도 무한하시고 광대하신 크신 은혜로 보혜사 성령 하나님의 내주 교통 역사 충만 이루하심이 이 자리에 예배를 드린 믿음의 권속들 머리 위에, 가정과 직장과 사업 위에, 범사 위에, 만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주 예수의 평강과 축복과 능력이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수고하셨습니다.
할렐루야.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승리하셨습니다. 할렐루야.
목사님 좋은 말씀 많이 듣고 수고하셨습니다.